다이앤.
저는 엘리엇입니다. 다이앤, 이거 1, 2, 1, 2, 3, 4죠?
3, 4. 어.
그죠? 이렇게 잠깐 벌려놓고.
잠깐만 상황하지 마.
오케이. 이렇게 있죠? 여기서부터 종이컵 한 개만 해서 1, 2, 3, 4가 되도록 한번 해보겠어요. 한 개만 움직이세요. 종이컵 한 개.
어떡하지?
한번 해보세요. 기회는 3번 드릴게요. 빨리 해봐. 땡. 그러면 4, 2, 4가 되잖아.
아. 어떡해?
응, 한번 해보라니까. 아니, 아니야.
뭐 쌓는 거일 것 같아.
아, 쌓는 거 아니야. 어디라 할까? 알려줄까?
응. 헐.
짜란. 몰랐지? <laughs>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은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